자, 의문의 장소 탈출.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6인 풀방의 정석이고요. 깨어나보니 이상한 곳에 누워있었다. 이상한 곳이었다. 이곳은 어디지? 갇힌 건가? 아무튼 여기서 탈출해야겠다. 실험실, 방 입구. 이상한 물건이 빙글빙글 돌더니 터져버렸다. 가시, 아. 자, 일단 가운데 이상한 물건은 건들지 말자고. 실험실, 집, 감옥. 어? 열쇠 저기 있다. 이거 가시 찔려 죽는 건가 혹시? 뭐야, 가시 페이크냐? 열쇠를 얻었다. 오케이, go. <laughs> 근데 이거 좀 이상한데? 안에서 인기척이 느껴진다. 안에서 인기척이 느껴진다. 안에서 인기척이 느껴진다. 감옥. 다들 막 죽고 난리 나는데 뭐야? 실험실. 문이 잠겨있다. 당신이 해야만 나갈 수 있습니다. 엥? 중간 부분이 지워졌네? 어디로 가야 돼? 방 입구로 들어가야 되나? 오케이. 총을 들어라. 오야, 스펙이 짱짱한데? 우린 무적이다. 총을 얻었다. 잠깐, 뭔가 부수는 게 아닐까. 일단 가운데 이상한 물건, 감옥. 이거다. 감옥을 부수면 뭐가 나올까? 네? 에이, 뛰어, 뛰어, 뛰어! <laughs> 아니, 이거 열고 절로 가도 안 되네. 일단 마린을 먹고 좀비는 상대 불가능하니까 열쇠, 여기 이제 방 입구 열쇠였구나. 뭐지? 이쪽으로 가야지만 안 죽는 건가? 오케이. 쾌쾌한 냄새가 나는 집이다. 혹시 모를 바닥 타일 한번 훑어보고. 아니, 옥상 가면 무조건 죽는. 왜 안 죽음? 왜 안 죽음? 그냥 총 챙기고 옥상이야? 상자, 상자, 물음표. 여기 빠져서 죽었단 거야? 뭐야 이거. 여자 시체 문이 닫혀있다. 안에 문이 닫혀있는데 안에 헬리콥터가 있다는데? 이게 뭔. 손대지 마시오. 위험한 물건들이 감겨져 있음.
망원경. 찢어진 메모장. 아, 이런 주변을 살피다가 잃어버렸네? 일단 총을 가지고 가는 건 맞으려나? 총 들고 가는 거 맞음? <laughs> 또 죽었어, 씨. 일단 부술 수 있는 서프를 부수지 말고, 이거. 상자 부수지 말고. 아, 물음표를 찾아가 저에게 주세요. 이거잖아, 이거. 일단 여기 구덩이 빠지면 죽음. 헬리콥터로 달라는데? 여자 시체에겐 뭔가 있을까? 여자가 말라 죽어있다. 이상한 포즈로 죽었다. 망원경... 다시 내려갈 순 없나? 나 여기 가볼랬는데. 뭐 없는... 떠오르는 그것! 가스. 가스가 떠오르는데? 아, 망원경으로 볼 수가 있었던 거구나. 가스? 가스? 망원경을 지금 할 수 있는 거 이거밖에 없잖아. 망원경 밑에서 밧줄, 어? 야, 밧줄 얻었다. 밧줄 얻었다. 밧줄로 우린 어딜 타고 내려가, 구멍을 내려간다? 밧줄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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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밧줄로 이상한 곳 내려왔어. 뭐야 이거? 화장실. 화장실 문이 닫히더니 불이 몸에. PDP. 뚜뚜 프로그램 작동 완료 실행. 뚜뚜 씨. 폭약이 필요하다? 가스. 잠깐만, 내려가는 일회용 밧줄이야? 화장실로 가야지 그래. 그럼 여기 한 명만 들어가야 되는 건가? 일단 여기 이상한 물건은 절대 건들지 말고.
자, 총 다들 하나씩 집으시고, 총을 들면 안 된다 뭐 이런 건 없겠지. 자, 이제 올라가서 일단 혹시 모르니 밧줄호가 한 명 내려가 있고, 뭐야, 운도 지질이 없군. 여자 시체가 다가왔다는데? 1번, 2번 부숴보자고. 1번? 아, 오케이. 요것만 정답이네. 혹시나 했다. 시민으로 내려가야 되나? 그런 거 상관없지 않을까? 총으로 내려간다. 시민으로 내려간다. 일단 프로그램 작동은 했다. 뭘 해야 될까? 프로그램을 작동했는데 프로그램 작동 후 무얼 해야 될까요? 야! 이거 하면은 그냥 다 이동되는 건가 봐. 이것도 그냥 무조건 함정이네. 파! 정답은 방밖에 없나? 화장실 무적이고. 이제 할 거는 이거 독약 밖에 없는데? 에이씨, 이런 뭐지? 와, 좀비. 아니, 좀비 스펙, 9999, 9999, 255, 씨. 자, 속보 미완성입니다. 우리 지금 할 수 있는 트리거 다 작동시켰거든. 그냥 문이 안 열리니까 문 열고 나갈게요.